자, 29번은요. 갑이 을에게 아파트 관리 권한을 줬어요. 갑이 을에게 아파트 관리 권한을 줬는데 을이, 자, 관리에는 아파트에 관한 일체의 관리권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수리하는 보존행위, 임대하는 이용행위, 리모델링, 개량행위 세 가지를 포함합니다. 이게 관리 권한이에요. 자, 그런데 을이 병과 임대차를 해요. 이용행위죠. 그런데 을이 갑으로 행세를 했어요. 갑으로 행세. 을이 병한테 내가 갑이요 그랬어요. 이건 대리행위가 아니잖아요. 그죠? 대리행위가 아닙니다. 근데 2년 뒤에 을이 다시 갑으로 행세를 하여 매각을 했어요. 을이 갖고 있는 관리 권한을 넘었죠. 따라서 이 매각하는 행위가 권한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하느냐, 갑이 책임져야 되느냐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을이 갑으로 행세를 했기 때문에 대리행위가 아니죠. 갑의 이름을 도용했을 뿐 대리행위가 아니에요. 대리행위가 아니니까 권한을 넘기는 했지만 표현대리가 성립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대법원이 병을 보호하기 위해서 권한 넘은 표현대리를 유추 적용한단 말이죠. 따라서 본인은 책임져라. 효력이 본인에게 미친다. 라고 판결한 바가 있습니다. 자, 29번은 뭐가 중요하냐면 표현대리가 성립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갑으로 행세했단 말이에요. 갑의 이름을 도용했을 뿐이에요. 즉 대리행위가 아니란 말이지. 따라서 표현대리가 성립하지는 않아요. 표현대리가 성립하지는 않지만 우리 대법원이 병을 보호하기 위해서 표현대리를 유추해서 효력이 갑에게 미치다. 이렇게 판결을 한 바가 있습니다. 표현대리와 관련돼서 조금 낯선 판례죠. 대리가 아닌데 그래서 표현대리가 성립하지 않는데 상대방 보호를 위해서 표현대리를 유추 적용해서 본인에게 효력이 미치다.
조심할 거, 표현대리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30번 129조 와서 꼭 기억해야 될 판례 중에 하나죠. 대리인이 대리권이 소멸했어. 대리권이 소멸했으니까 대리행위도 해서는 안 되고 복대리인을 선임해서도 안 되잖아요. 근데 복대리인을 선임했어요. 그리고 복대리인으로 하여금 대리행위를 하도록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대법원이 129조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권한 소멸 후에 표현대리 성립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권한 소멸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30번도 아주 아주 자주 나오는 판례 중에 하나니까 잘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